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대구 경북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대구와 경북 지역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낮 기온은 삼십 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대구 십삼 점 팔, 포항 십오 점 칠, 안동 십이 점 이 도의 분포를 보인 가운데 안개가 낀 곳이 많습니다. 낮 최고기온은 대구와 포항이 삼십 도까지 오르겠고 구미와 안동 이십구 도로 다시 이른 더위가 시작되겠습니다. 대구 기상지청은 내일도 오늘과 비슷하겠고 당분간 평년보다 기온이 높고 일교차가 크게 벌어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이십 대 국회 개원이 이달 삼십 일로 다가온 가운데 지역 당선인들의 국회 상임위 배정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새누리당 경산의 최경환 의원은 외교통일위원회를 일 순위로 신청한 것으로 알려졌는데 최 의원 측 관계자는 그동안 경제 부분만 부각돼 비경제 분야에서 활동해보자는 의미라고 말했지만 차기 대선 주자로서의 면모를 부각시키려는 의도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대선 주자로 꼽히는 무소속 유승민 의원과 더불어민주당 김부겸 당선인은 구조조정 업무를 담당하는 기획재정위원회를 선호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고 새누리당 정책위의장인 안동의 김광림 의원은 기재위 배치가 유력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존하는 유일한 훈민정음 해례본, 바로 간송미술관에서 보관 중인 간송해례본인데요. 안동에서 발견된 이 간송해례본을 영구히 보존하고 안동본임을 알리는 목판 복각 사업이 시작됐습니다. 조동진 기자 보도합니다.
천구백사십 년 안동에서 발견돼 국보 제칠십 호로 지정된 훈민정음 해례본 간송본은 책의 원형이라 할 수 있는 목판은 현재 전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견본 목판이 였기 때문에 철저한 고증으로 찢어진 간송본의 두 장을 다시 살리고 이를 다시 목판으로 새겨 영구히 보존하기 위한 복각 사업이 시작됐습니다. 본문 삼십삼 면과 십칠 장 이외에도 안동본임을 알리는 간기와 발문 등이 추가됩니다.
이 본 사업을 통해서 그 훈민정음의 원형의 모습을 한번 복원을 하고 그것을 다시 그 당시에 그 목판의 모습으로 판각하는 것이 본 사업의 그 주요 내용입니다.
안동시로부터 삼억 원을 지원받아 복각에 나선 유교문화 보존회는 오는 시월 한글날에 경기도 영릉에서 인출본 일부를 봉정하는 행사를 치를 계획입니다. 또 전시회를 통해 안동판 훈민정음의 복각을 알리고 안동이 원소장처임을 대내외에 알립니다.
안동에서 다시 목각 사업을 해서 안동본으로 그 세상에 알리고자 그 작업을 시작하였습니다.
이번 복각 사업은 목판 원형이 없기 때문에 정본에 충실하고 과학적 분석적 연구로 완벽을 기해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판각 자체도 그렇지만 거기에 사용되는 종이라든지 모든 부분을 아주 정밀하고 과학적인 분석적 토대 위에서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복각 사업을 계기로 안동은 다시 한번 기록문화의 보고임을 알리고 한글의 글로벌 브랜드 창출에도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엠비씨 뉴스 조동진입니다.
이천십육 국제탄소산업포럼이 오늘 구미코에서 개막해 오는 이십칠일까지 사흘 동안 계속됩니다. 탄소 섬유 및 나노탄소 복합재료의 응용이란 주제로 첫날인 오늘은 국제탄소산업특별심포지엄, 내일은 한국탄소학회 춘계학술대회, 마지막 날인 이십칠일에는 탄소산업 발전 방안 토론회가 열립니다. 부대 행사로는 국내외 기업의 탄소 소재 응용 제품을 전시하는 탄소산업전과 탄소제품 체험존도 운영될 예정입니다. 경북 지역 농가의 평균 소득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통계청의 이천십오 년 농가경제조사 발표에 따르면 경북 지역 농가의 평균 소득은 삼천팔백이십이만 원으로 지난 이천십이 년 삼천백칠십삼만 원 이후 사 년 연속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농가소득 가운데 순수 영농활동에 따라 창출되는 경북 지역의 농업소득은 천오백사십칠만 원이며 전국 평균 천백이십오만 원보다 삼십칠 퍼센트 많으며 사 년 연속 전국 일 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농가부채 역시 평균 천칠백오십이만 원으로 전국 평균 농가부채 이천칠백이십일만 원보다 구백육십구만 원이 적어 전국 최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대구시 장애인 채용 박람회가 오늘 오후 두 시부터 대구 시민체육관에서 지역 오십여 개 사업체가 참여하는 가운데 열립니다. 구직을 희망하는 장애인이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데 장애인 복지카드와 이력서를 지참하고 방문하면 됩니다. 구직 장애인들을 대상으로 이미용과 이미지 메이킹, 이력서 사진 무료 촬영, 건강검진 등 다채로운 행사도 마련될 예정입니다. 오늘 대구 경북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